성경에 나오는 고레스 왕 다음에 캄비세스, 성경에는 이제 등장은 하지 않는데 이제 세계사에는 캄비세스가 그의 아들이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아하수에로 왕이죠. 아하수에로 왕, 다리오 왕이 나오고 다리오 왕 다음이 이제 아하수에로 왕인데, 아하수에로 왕은 아닥사스다 왕과 함께 폭군으로 유명해요. 우리로 치면 연산군 같은 사람이죠. 얼마나 잔인한지 몰라요. 이 아하수에로 왕, 영화에 보면 300이라고 하는 영화, 옛날에 나왔던 영화에 그 페르시아군을 이끌고 그리스군하고 대치하는, 스파르타하고 대치하는 그 장면에 나왔던 왕이 아하수에로 왕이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 아주 난폭하게 그지없는 사람, 폭군이에요. 성격도 아주 거칠고. 근데 이 사람하고 지금 누가 그의 왕후가 됩니까? 에스더가 왕후가 돼요. 하나님이 예비해 놓은 왕후죠. 근데 이 에스더 말씀을 쭉 읽으면요, 정말 무슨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것 같아요. 아니 어쩜 이럴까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아침 드라마 보면 정말 중요할 때만 갑자기 노래 나오면서 다음 편 <laughs> 그거 다하고 똑같아요. 이게 지금 그 장면 장면 하나가 전부 다 뒤에 일어날 일들을 미리 예비하고 알려주고 미리 암시를 해줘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넘기면 다시 앞을 찾아봐야 되는 상황이 되거든요. 아주 어쩜 이렇게 드라마틱한지 몰라요. 그런데 에스더 말씀을 다 읽고 나면, 우리 지금 시작하지만 다 읽고 나면 한 가지 고백하게 되는 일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타이밍이 있다는 겁니다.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의 타이밍.
하나님의 타이밍,
절묘한 타이밍.
절묘한 타이밍.
절묘한 타이밍이 있어요. 아니 어쩜 이런 일이? 아니 이거 왜 이렇지? 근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일을 하나하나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걸 못 봐요. 사실은 에스더도 모든 걸 알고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간 건 아니에요. 모르드개도 마찬가지였어요. 하나님의 역사를 어떻게 주관해 가시는지 다 헤아릴 수는 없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예요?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는 믿음을 가지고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충실하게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내 앞에 두고 그 뜻을 쫓아 살아갔을 뿐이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그 모든 일들을 하나하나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 가셨다라는 것을 에스더 말씀을 보게 되면, 또 성경을 읽게 되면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다는 거예요.
오늘 와스디라고 하는 아하수에로의 원래 왕후가 있었어요. 아주 용모가 아름다웠다고 그래요. 근데 왕이 그 아내, 왕후의 아름다움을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 남자들 그런 거 있잖아요. 내 마누라 얼마나 이쁜지 알아? 이러면서 이제 자랑하려고 지방관들하고 다 불러 모아놓고 여봐라! 이렇게 술 한잔 거치고 내 아내를 불러와라! 막 너희들 얼마나 이쁜지 아냐? 내 아내가 막 이러면서 이제 막 흥이 어떤 거죠. 근데 와스디가 지금 어떻게 했어요? 왕이 나오라고 하는 자리에 나오질 않는 거예요. 에? 왜 안 오냐? 다시 가봐라! 그런데 왕후가 버티고 와스디 왕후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 성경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그 당시 고대사에 보면 그 장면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왕이 왜 와스디를 불렀냐 하면 와스디의 그 옷을 걸치지 않은 그 맨몸, 나체가 아름다웠다라고 해요. 그거를 보여주겠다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왕의 입장에서는 그냥 와서 얼굴만 디미는 거 뭐 못하겠어요. 저는 이걸 읽으면서 아유 얼마나 그냥 콧대가 여기까지 올라왔으면 왕이 와서 얼굴만 좀 비춰라 이러는데도 아 귀찮아요, 안 가요 <laughs> 이렇게 한 거, 그래서 벌 받은 건가 그랬더니 그게 아니고 왕이 와서 나의 아내의 옷 하나도 걸치지 않은 그 아름다운 여성미를 보여주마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와스디 입장에서는 안 나갈 이유가 되죠. 그러니까 버티고 안 나가는 거야. 그거 안 해요. 이러고 있었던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 와스디가 왕후로서 지금까지 계속 왕후였어요. 그 자리는 누구도 넘볼 수가 없는 자리예요. 에스더가 이제 왕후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은 없어 보였어요. 그런데 그 신하들이 가만히 안 두겠다라고 막 왕이야 이러면서 얘기합니다. 만약에 그거를 그냥 내버려 두시면 페르시아에 있는 모든 여자들이 남편을 우습게 여겨서 멸시를 할 겁니다. 그 왕후를 폐위시켜 버리시고 새로 왕후를 뽑아주십시오. 신하들이 막 너도 나도 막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하수에로도 어떻게 해요? 네, 뭐 술김에 뭐 그랬는지 어쨌는지 그래 와서 이제 잘라! 없어 없어 이제 자존심 상하게 기분 나쁘게 이러고 왕후를 다시 간택을 한 거예요. 지금 그 장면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역사를 막 주관해 가시는 거예요. 그 가운데 모르드개 그의 삼촌이 등장하죠. 또 우리 마지막 절에 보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모르드개가 왕을 암살하려고 하는 문지기 두 사람을 제보해가지고 에스더를 통해서 그 왕을 암살하려고 하는 그 시도를 막아줘요. 그 장면이 여기 갑자기 뜬금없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보기에는 이게 뭔가 뜬금없는 장면인 것 같지만 다 하나님은 나중에 사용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 나중에 써먹으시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끌어 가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하나하나 나타내시는 것이죠. 그때 우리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뭐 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성령의 지혜를 가지고 뭐 하는 거예요? 그 뜻을 하나하나 이루어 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그 에스더가 어느 민족 출신인지를 밝히지 않았다고 해요. 유다인이었는데 그 삼촌이 유다인이니까 에스더도 유대에서 포로로 끌려온 소수민족이죠. 근데 그 사실을 말하지 말라라고 모르드개가 어렸을 때부터 가르쳤고 고아로 자랐던 에스더를 모르드개가 극진히 살펴줍니다. 그러면서 절대로 너희 민족이 이스라엘 사람이라는 얘기 하지 말아라. 그 가르침을 따라서 나중에 어떻게 해요? 왕후가 된 이후에도 내가 어느 민족 사람입니다 라는 것을 밝히질 않아요. 이 일이 나중에 어떤 일이 됩니까? 왕이 그 유대인을 죽이려고 하는 하만의 모략을, 계략을 하나님께서 멋지게 역전시켜버리시는 이유가 돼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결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는 신뢰를 가지고 그분의 뜻을 쫓아서 하는 것이죠. 우리의 결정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의 원칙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가고 있다면 잘하고 계십니다. 그럼 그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성령의 감동을 따라서 그 말씀을 순종할 때에 하나님이 나를 앞서서 나를 인도해 가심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이 참 어려워요 이렇게 얘기하는 분이 있어요. 그걸 다른 말로 하면 순종하는 일이 참 어려워요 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순종의 태도를 가지고 감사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믿음으로 바라보는 것이죠. 그때 우리는 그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읽을 때 내가 이 말씀을 순종하리라 하는 태도를 가지고 말씀 앞에 나를 세우는 거예요. 내가 순종의 태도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겠다. 그때 내 안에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예수님께서 그 모든 역사를 주님의 손에, 주님의 때에, 주님의 일들을 통해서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 앞에서 오늘 에스더가 그 하나님의 인도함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 말씀을 대할 때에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신실하신 뜻과 하나님의 신실한 방법을 통해서 인도해가고 계시다는 것을 신뢰하십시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을 내가 순종하리라 하는 태도를 가지고 말씀을 읽으시고 말씀을 들으시고 그 말씀을 내 걸음이 아니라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같이 기도드릴 때 오늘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에스더가 하나님의 그 타이밍을 따라서 왕후가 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아무도 범접할 수 없었던 것처럼 보였던 왕후 와스디가 있었지만 하나님이 그 역사를 주관하시니 그 자리가 에스더 왕후로 바뀌게 됩니다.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의 신실한 인도하심을 따라가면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 싶은 일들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시는 영광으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 오늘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우리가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신앙생활이 힘들고 어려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 그분을 따르는 믿음의 고백이, 순종이, 선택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십시오. 오늘 하나님 아버지 앞에 하나님의 타이밍이 있음을 신뢰하고 그 주님과 함께 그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십시오라고 이 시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성결한 다음 세대를 세우는 일, 하나님의 타이밍 앞에서 우리 어르신들 복음을 전하여서 주님 품에 안겨드리는 일, 하나님의 타이밍 앞에서 준비되어지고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허락하여 주신 공동체의 지체들, 연로하신 어르신들과 환우들을 주님 손에 맡겨드립니다. 주여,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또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하나님 믿음의 사람들, 환우들을 위해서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또 오늘 주일에 하나님의 날입니다. 거룩한 성일을 우리에게 구별하라고 기회를 주셨습니다. 주님, 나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지체들이 오늘 주일날 하나님의 날을 구별하게 하여 주시고 예배드리는 일 방해받지 않도록 우리가 중보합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든 어둠의 영들, 흑암의 영들, 우리를 속이는 악한 어둠의 권세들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우리 모든 공동체의 지체들이 다 같은 소망을 가지고 기쁨을 가지고 주님 아버지 앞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우리 성령님의 도움을 구하면서 또 말씀을 전하는 저를 위해서, 우리 안종삼 목사님, 이명희 목사님을 위해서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중보하며 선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